자, 얘들아, 아까 선생님이 정신이 없어가지고 추가 설명, 그러니까 설명을 내가 잘못한 게 있었어. 그래서 바로 잡을게. 선생님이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워서 설명을 하다 보니 빠진 게 있었는데, 자, 아까 우선 60번부터 추가 설명이다. 자, 1 플러스 11 플러스 11의 제곱 11의 201. 자, 요걸 이제 우리가 11을 x로 둔다고 했잖아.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x의 201승이 되고, 그러면 x를 11로 나누었으니, 그럼 우리가 20으로 나눴다고 했으니까 20은 얼마로 두냐? 20은 2x 빼기 2 이렇게 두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11을 x로 바꾸고 20을 2x 빼기 2로 바꿔서 얘를 2x 빼기 2로 나누어서, 왜냐면 20으로 나눴는데 20이 2x 빼기 2니까 2x 빼기 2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에서 이제 x에 1을 대입을 했잖아. x에 1을 대입을 하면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1에 201승이 있으니까 얘는 오른쪽에 남고, 그럼 나머지가 얼마가 나왔냐면 나머지가 202가 나왔잖아. 왜냐면 1이 201개 있으니까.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나머지를 202라고 했잖아. 근데 이게 큰일 났어. 200이라고 하면 안 돼. 왜냐면 자, 요렇게 끝났으면 나머지가 202가 맞는데, 우리가 실제 이제 다시 원래대로 저렇게 숫자를 대입을 해서 다시 한번 식을 만들어 봐야 진정 20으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나오는 거니까, 자, 요거는 이렇게 x로만 되어 있었을 때 나머지는 202가 맞아. 그럼 얘가 왜 나머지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얘가 1차이고 얘는 상수이니까 나머지가 맞아. 왜? 나머지는 1차보다 더 작은 게 맞으니까. 그런데 내가 다시 숫자를 다시 넣어볼게. x에 11을 다시 집어넣고 식을 보니까, 자, x에 11을 넣었어. 그럼 당연히 얘가 20이 되겠지. 그럼 q에 11 플러스 202. 자, 이렇게 놓고 보면 202가 나머지가 아니야. 왜냐하면 이 202가 20보다 커졌잖아. 아까는 봐봐, 이 202가 상수고 얘가 1차니까 얘가 나머지가 맞지만 지금은 202가 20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나머지가 아니야. 따라서 202를 20으로 다시 나눠야 돼. 왜? 202가 20보다 크니까. 따라서 202를 20으로 나누게 되면, 202를 20으로 나누게 되면 10 하면 200이지. 자, 그러면 2는 20보다 작은 게 맞으니까 나머지는 얼마가 된다고? 나머지가 2가 되는 거야. 따라서 나머지가 2가 되는 거야. 미안해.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61번. 61번도 선생님이 설명을 잘못했어. 좀 선생님도 일요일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정신이 혼미해서 그래서 잘못한 것 같아서 61번을 다시 설명할게. 자, 61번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 선생님이 나머지가 마이너스가 나왔었잖아. 근데 이제 우리가 숫자를 문자로 바꾸어서 하다 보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 나왔을 때 아까처럼 선생님 설명했었을 때 설명한 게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어서 그럼 나머지는 마이너스가 안 나오도록 해볼게. 자, 봐봐. 5의 99승 플러스 5의 100승 플러스 5의 101승이었는데, 그지? 아까 우리가 이 상태에서 x를 5로 하면 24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24가 지금 4x 플러스 4가 되었잖아. 그러면 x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니까 음수가 나왔잖아. 그래서 우리는 바꾸자고. 어떻게 바꾸느냐? 5의 99승을 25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러면 5의 99승은 5의 제곱으로 본다면 5의 제곱이 49승. 그러면 이건 98이거든. 이렇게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5의 99승을 어떻게 바꾸냐면 5의 2승에 49승에 곱하기 5 이렇게 바꾸고, 5의 100승이라는 것은 5의 2승을 50승 하는 거고, 그 다음에 5의 101승은 5의 2승을 50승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5를 곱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 5의 제곱이 25니까 25의 49승 곱하기 5 플러스 얘를 25의 50승 플러스 얘를 5 곱하기 25의 50승 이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25를 x라고 두는 거지. 25를 x로 두는 거야. 그러면 24는 뭘로 바뀌냐면 24는 x-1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바꾼다. 25를 x로 뒀으니까 얘는 x의 49승 곱하기 5 플러스 얘는 x의 50승 플러스 얘는 5 곱하기 x의 50승이 되고, 얘를 뭐로 나눴다고? x-1로 나눴지? x-1로 나누었으니까 몫은 qx. 자, 그럼 나머지를 구해보자고. 자, 그러면 이제 1을 대입을 할 거야. 자, 1을 대입을 해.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1을 대입하면 5 더하기 1 더하기 5가 되어서 얼마가 되냐면 11이 되는 거지.
그래서 5, 그 다음에 1, 5에서 11 되는 거지. 따라서 나머지가 얼마냐면 11인데, 얘가 11인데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지. 지금은 11이 상수니까 얘가 1차니까 나머지가 맞아. 하지만 숫자를 직접 대입해봐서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된다고 했었지. 그래서 실제 이제 다시 x자리에 25를 넣어보자고. X자리에 25를 넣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25를 넣게 되면 24 곱하기 q의 25 플러스 11. 자, 11이 24보다 여전히 작은 게 확실해지니까 11이 나머지가 되겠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실수를 했어. 미안.